자, 성경책 책상에 올려놓으세요. 자, 성경책 다 꺼냈나요? 자, 책상 위에 딱 올려놓으세요. 같이 찾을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성경. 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 자, 펼치세요. 하리도 딱 펼쳐. 자, 3장 14절 말씀. 다 찾았나요? 14절에 손가락, 엄마 손가락으로 딱 짚어보세요. 14절. 첫 번째 글자 하. 하 어딨지? 찾았어요? 하나님? 시훈아, 하 찾아. 14절에 손가락으로 딱 짚어봐봐. 14절에 하. 14 어딨어? 하. 아, 그거 하나님 할 때 하자래. 하나님 할 때 하. 다 찾았나요? 네, 따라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오늘 교육사님이 들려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신 이야기예요. 오늘은 모세가 나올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는데 어떤 약속을 하셨냐면, 아브라함아, 내가 너로 인하여 자손이 많아지게 할 것이다. 하늘에 있는 별과 같이, 별이 많이 있나요? 하늘에 있는 별과 같이, 바다에 있는 모래와 같이 자손이 많아지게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거든요. 정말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셨어요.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요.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녀를 낳고 낳고 또 낳고 또 낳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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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를 많이 낳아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진짜 많아졌어요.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그 땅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이 아니에요. 애굽 땅이에요. 요셉을 통해서 그 애굽 땅에서 정착하게 되었는데 많은 백성들이 자꾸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아지니까 그 애굽의 왕 바로 왕이 걱정이 된 거예요. 큰일 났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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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녀를 많이 낳아서 백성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우리 애굽 백성들은 왜 이렇게 자녀를 많이 안 낳지? 그래서 자꾸만 줄어들고 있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나라 백성, 애굽 백성들을 괴롭혀서 애굽 땅을 다 빼앗아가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한 줄 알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노예로 삼아라. 힘든 일을 시켜라. 무거운 거를 들게 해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 힘든 일을 시키는 거예요. 괴롭히는 거예요. 얼마 동안이나 괴롭힌 줄 알아요? 400년 동안이나. <gasps> 4일 동안 괴롭힌 거 아니고 40일 아니고 400년 동안이나 괴롭혔어요. 어? 지금 2020년이죠. 맞아요. 그렇게 계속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돼요? 하고 기도하면서 부르짖었어요. 자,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을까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셨을까요? 아, 잘 모르겠어요. 우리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서 한번 알아볼게요. 좋아, 좋아. 빠빠빠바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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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신나, 신나.
신나 신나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교육사님? 교육사님은 앞에서 설교를 해야 되니까 지금 마스크 못 썼어요. 나중에 설교 끝나고 나면 마스크 다 할 거예요. 친구들 마스크 하고 있어요. 하련이도 마스크 하고 안 한 친구 다 하고 있네. 아, 잘했어요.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셨어요. 그래서 한 사람을 선택했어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한 사람을 선택했는데 그 사람이 누구인 줄 알아요? 오! 오! 누굴까요? 모세예요. 모세를 선택하셨어요. 자, 모세를 여기다가 세워볼게요. 자, 모세를 선택하셨어요. 자, 그리고 모세에게 지팡이를 쥐어주었지요. 자, 이 선풍기 여기를 꺼주세요. 네, 선풍기를 이쪽에는 꺼야 될 것 같아요. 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우리 친구들 눈 크게 뜨고 이분 잘 들어보세요. 책상 바로 하고. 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는데요. 모세는 양을 돌보는 양치기 목자예요. 오늘도 모세는 양들을 끌고 산에 올라갔어요. 하나님의 산이라고 하는데요. 호렙산이라는 곳에 왔어요. 그런데 저기 산 꼭대기에 불이 났어요. 불이 났어. 어떡하지? 모세는 얼른 그 불이 난 곳으로 쫓아갔어요. 그런데 활활활활, 아니 이렇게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 않고 나무가 없어지지 않네. 원래 불이 나면 나무가 다 타서 없어져야 되는데 없어지지 튼튼한 나무는 안 탈까요? 친구들, 튼튼한 나무는 안 탈까요? 불에 붙으면 다 타는데? 하나님 나무는 안 탈까요? 자, 모세는 궁금해서 너무 신기해서 가까이, 불이 난 곳으로 가까이 가려고 했어요. 이상하네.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 않고 계속 불이 붙어있네. 가까이 다가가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나무 사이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모세야, 가까이 오지 마라. 이곳은 신성한 곳이니 신발을 벗도록 하여라. 헉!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래요. 헉! 모세는 네? 신발을요? 알겠습니다. 하고 신발을 벗었어요. 신발을 벗었어요. 자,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나는 내 백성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었다. 내 백성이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보았다. 내가 너를 애굽의 왕 바로에게 보낼 것이다. 너는 가서 바로에게 전하여라. 헉! 모세는요? 네? 제가 애굽의 왕 앞에 간다고요? 제가 가서 뭐라고 말해요? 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놓아주라고 얘기하여라. 에? 그 전에 이스라엘의 장로들에게, 제사장에 가서 먼저 내가 모세를 보냈다고 이야기하여라. 그러는 거예요. 네? 제가 어떡해요? 어떻게 목사님들 앞에 가서 제사장님들 앞에 가서 하나님이 나를 보냈어요 라고 말해요. 그렇게 말 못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내가 그렇게 말하면 하나님이 나를 보낸 거 믿을까요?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놀라운 것을 보여주셨어요. 두 가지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어떤 거 보여주셨는지 잘 보세요. 첫 번째는 지금 모세가 가지고 있는 거 뭐예요?
모세야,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 지팡인데요.
그거 건들면 안 돼요. 건들면 안 돼.
이 지팡이를 땅에 던져라.
그러면 안 돼. 건들면 안 돼요.
맞아요? 모세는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이 지팡이를 땅에 던졌어요. 그랬더니 뱀으로 변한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뱀의 꼬리를 잡아라. 네? 무서운데 꼬리를요. 아이고, 꼬리를 탁 잡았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지팡이로 다시 변한 거예요. 첫 번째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하나님, 그래도 사람들이 믿지 않으면 어떡해요? 그래, 그렇다면 두 번째 기적을 보여줄게. 자, 너의 손을 옷 안에 넣어보아라. 네? 손을 옷 속에 넣어서 빼봤더니 손이 하얀 피부병이 생겼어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자, 이번에는 그 손을 다시 옷 속에 넣었다가 빼보아라. 네. 우와! 깨끗해졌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두 가지 기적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래도 사람들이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래, 너를 보낸 이의 이름이 누구냐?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이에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들이 너에게 물으면 스스로 계신 이가 나를 여러분에게 보냈습니다 라고 말하여라. 그랬어요. 그래도 안 믿으면 어떡해요? 그렇게 말을 하니까 그러면 한 가지 더 보여줄게. 나일강에 가서 나일강에 물을 떠서 바닥에 던져보아라. 어떻게 됐을까요? 물을 바닥에 던져라. <gasps> 피로 변했어요. 피로 변할 것이다. 그것을 보고도 믿지 않을까? 믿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모세는 또 핑계를 댔어요. 하나님, 그런데요, 저는 말을 잘 못해요. 말을 잘 못하는데 어떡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또 한 가지 알려주셨어요. 모세의 형 아론. 맞아요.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아론에게 내가 말을 넣어줄 것이다. 아론과 함께 가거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제서야 모세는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형 아론과 함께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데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곳, 아름다운 곳, 아주 멋진 곳으로 지금 데리고 나가고 있어요. 짠! 이렇게 저 강을 건너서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 오게 된 거예요. 자, 오늘 하나님께서 누구를 부르셨어요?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런데 모세가 처음부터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나요?
아니요.
처음에는 순종 안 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두 가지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어떤 기적? 첫 번째 기적은 지팡이를 땅에 던졌더니 뱀으로 변하는 기적. 두 번째 기적은 손을 옷 속에 넣었다가 빼니까 흰 피부병이 있었고 다시 넣었다가 빼니까 다 없어지고 깨끗해지고, 이런 두 가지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그래도 믿지 않으면 어떻게 하라고요? 나일강에 물을 떠서 바닥에 부으면 뭐로 변해요? 피로 변할 것이다. 이렇게 눈으로 직접 보여주셨어요. 그리고
바로 앉으세요, 소연이.
애굽 사람들?
똑바로 앉으세요.
맞아요. 홍해. 맞아요. 그래, 이렇게 넘어오기까지 이야기 더 많이 있어요. 맞죠? 그 이야기 또 해줄 거예요. 오늘은
바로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무릎에 손.
맞아요. 계속 있어요. 나와가지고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불기둥으로 지켜주시고 구름기둥으로 지켜주시고 만나와 메추라기 먹여주시고 많은 이야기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 이야기는 또 다음에 또 들려줄게요.
맞아요. 자, 그래서 이제 마무리할 건데요. 자, 어떻게 이야기를 마무리할 건지 잘 들어보세요. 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렀을 때 모세는 처음부터 순종하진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능력 주셨잖아요. 기적을 보여주시면서 믿지 않으면 지팡이 던지고 믿지 않으면 손 넣었다 빼고 이런 능력을 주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 하셨냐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하셨거든요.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하신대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능력을 주신대요. 그런데 어떤 친구에게 능력을 주실까요? 어떻게 하면 능력을 주실까요? 모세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이거 사람들 앞에 가서 지팡이 던져야지 뱀으로 변하는데 사람들 앞에 가서 안 던지면 뱀으로 변하지 않아요. 모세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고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제 모세처럼 능력 받고 하나님과 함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제일 첫 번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뭘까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배 잘 드리고, 와, 친구들 잘 알고 있네. 그런데 하나님은요 10계명을 주셨는데 10계명 중에 5계명도 주셨고 6계명도 주셨고 많은 거 주셨는데 하나님 말씀은 잘 들어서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잘하는데 엄마 말씀 안 듣고 아빠 말씀 안 듣고 이렇게 하는 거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걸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다 순종하는 게 순종하는 거예요. 예배만 잘 드리고 기도만 잘하고 이렇게 하는 것만이 순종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하신 10가지 계명 잘 기억해 보세요. 그래서 그 계명들을 잘 지켜보세요. 순종해 보세요. 그러면 모세처럼 능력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거예요. 자, 기도하겠습니다.